안녕하세요, 볼트입니다. 오늘은 바호님의 악마의 스크립트 리뷰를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네, 가장 악마의 열매 네, 상황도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그냥 바로 소개하도록 하죠. 오늘의 소개해드릴 것은 이 고로고로노미, 네, 쿠릉쿠릉 열매죠. 제 이름이 들어간, 먹어주면 이렇게 일렉트릭인가 뭐 그렇게 Raigo, 그냥 볼트 바리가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. 아, 첫 번째 기술은 일렉트르인가 뭔가 어쨌든 있어요. 이걸 써볼게요. 하! 이렇게 번개가 연속으로 쏟아집니다. 번개가 연속으로 바바바바다다 이렇게. 네, 네, 투매니가 나오면서 좀 편해졌죠. 투매니가 나오면서 좀 편해졌어요. 실험 대상을 꺼낼게요. 이렇게 볼트 발휘하면 번개가 떨어지면서 이런 불화살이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. 이게 쿨타임이 짧, 짧아서 많이 쓰는 게 좋아요. 쓰면 번개가 이렇게 나오면서 신기한 게 하늘에서 번개가 떨어진다는 자체가 그 신기한 것 같아요, 저는. 이제 한 번 더 써볼게요. 일렉트릭. 으아! 이렇게 연속으로 번개를 쏟아집니다. 다음은 Raigo. 레이, 어. Raigo. 그렇습니까? 볼트바리. 강하지 않습니까? 가데는. 일렉트릭, 볼트바리, 이렇게 불화살과 함께. 네, 이 세 개의 기술이 다 번개가 하늘에서 떨어지니까 신기한 것 같아요. 하늘에서 번개가 떨어지는 게 흔한, 비 올 때 그렇게 흔한 일이 아니잖아요? 근데 그냥 이렇게 번개를 볼 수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. 바호님 대단합니다. Raigo. 레이고도 연속으로 이렇게 바바바 합니다. 어쨌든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.